국민의힘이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와의 단일화 문제를 놓고 당 대선 주자인 김문수 후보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단일화를 해야 한다며 내일 전당원을 상대로 찬반 투표를 진행해 강제로라도 단일화를 추진하기로 한 건데요. 이 과정에서 국민의힘 지도부가 김문수 후보를 설득하기 위해 유세지로 향했지만 만남은 성사되지 못했고 당내 갈등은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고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한덕수 무소속 예비후보 간 단일화 필요성을 강조해온 국민의힘 지도부가 내일 하루 전 당원에게 단일화 찬반 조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전 당원께 의견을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따라 물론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필요한 조치를 밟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측이 단일화 일 차 회의에도 불참하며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자 단일화 요구가 많았던 당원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여 김 후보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오는 십일 일까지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를 반드시 이뤄내야 한다며 시한 내 단일화에 실패하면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을 비판하는 김문수 캠프를 겨냥해 이재명 후보만 도와주는 꼴이 될 거라면서 김 후보가 스스로 했던 약속부터 지키라고 요구했습니다.
한덕수 후보를 먼저 찾아보겠다는 약속, 그 약속을 믿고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은 김문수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한 중진 의원은 의원 단체 대화방에서 단일화하지 않으면 선거운동 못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고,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도 단일화할 마음이 없다면 후보 자격을 내려놓으라며 김 후보를 향한 공개 압박에 나섰습니다. 원외 당협위원장 마흔한 명도 단일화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로 국민의힘 내부가 극심한 갈등에 직면하자 더불어민주당은 이럴 거면 왜 경선을 했냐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의 후보 등극을 위해 단일화 눈속임을 할 바지 후보를 뽑았습니까?
국민의힘 지도부는 김문수 후보를 설득하기 위해 대구로 향했지만 김 후보가 서울로 올라오면서 만남은 불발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재민입니다.
이러한 국민의힘 지도부의 강한 압박에 불과 사흘 전 대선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 후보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단일화에 대한 마음은 같은데도 정당한 대선 후보인 자신에 대한 지원조차 거부한 채 강제로 끌어내리려는 거라며 당 지도부와 정면 대치에 들어갔는데요. 김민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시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릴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 주낙영 경주시장과 회의장 곳곳을 살피며 준비 상황을 체크하던 김문수 후보가 기자들 앞에서 갑자기 작심 발언을 내뱉습니다. 자신은 단일화에 대해 일관된 의지를 보여왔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당이 지원을 계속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끌어내리려 한다는 거친 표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기습적으로 전국위원회와 전당대회도 소집했습니다. 이것은 당 지도부가 정당한 대통령 후보인 저를 강제로 끌어내리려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김 후보는 이틀간으로 예정됐던 영남행 일정도 모두 취소했습니다. 의원총회를 마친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구로 찾아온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곧이어 한덕수 예비후보도 대구로 향했다는 소식도 들린 직후였습니다.
조금 빨리, 조금 빨리. 자, 올라가면서 찬반 조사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국민의힘은 의원총회에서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와의 단일화 시한을 십일 일 전으로 못 박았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자신을 의원총회로 데려가기 위해 경주에서 기다리던 김대식, 엄태영 의원을 만난 자리에서도 섭섭함을 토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아니요, 혼자서 좀 고민을 하고 좀 혼자의 시간을 좀 가지시겠다. 좀 섭섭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먼저 우리가 축하를 해드리고.
김 후보는 오전까지만 해도 경북 포항 죽도시장 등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단일화에 반대하는 지지자와 찬성하는 사람들이 뒤섞여 있었지만 당의 공식 후보로서 존재감을 과감히 드러냈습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국민의힘이 단일화에 속도를 내는 데 대해 김문수 캠프 관계자는 하다못해 여론조사 단일화 문항을 정하는데도 이틀은 걸린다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한덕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두고 국민의힘과 김 후보 간 갈등의 골이 깊어지면서 단일화 구도가 점입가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영입니다.
이렇게 단일화를 놓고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격화되고 있지만 또 다른 당사자인 한덕수 후보는 외부에서도 자신감을 내비치는 모습입니다. 후보 등록 기간이 다가오지만 어차피 국민의힘 내부 정리는 곧 될 거라는 듯 양보하지 않겠다는 의지도 드러냈는데요. 그래서인지 김문수 후보와의 단일화 논의는 시작도 않은 채 이낙연 전 총리 등부터 만나고 있습니다. 공윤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행사장에서 김문수 후보에게 세 번이나 만나자고 했던 한덕수 후보. 하루 만에 관훈클럽 토론에 나와 단일화는 반드시 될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한 번도 단일화가 실패할 거다라는 그러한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민들에 대한 큰 배신이고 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단일화의 주인공은 자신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저를 지지하는 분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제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저는 우선 디딤돌이 되겠다는 생각이 확실합니다.
김문수 후보와의 단일화 과정에서 쉽게 양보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겁니다. 한 후보는 이른바 빅텐트 행보도 이어갔습니다. 어제 손학규 전 민주당 대표를 만난 데 이어 오늘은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 오찬 회동을 가진 겁니다. 반 이재명 연대를 고리로 만난 자리였지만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를 향한 쓴소리도 나왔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해서 몹시 실망했고 제가 사적으로는 아무 인연이 없습니다만 대학 동기인 분이 이렇게 변심할 줄 몰랐습니다.
오찬 뒤 한 후보는 자신을 후보로 거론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상식적이라고 비판했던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깜짝 만남을 가지며 외연 확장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반 이재명 연대든 빅텐트든 정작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 논의는 시작조차 하지 못한 상황. 한 후보는 오후에 부랴부랴 김 후보가 있는 대구로 내려가려 했지만 당 선거 전략에 분노한 김 후보가 갑자기 유세 일정을 중단하고 귀경하면서 결국 만나지 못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공윤선입니다.
국민의힘부터 좀 살펴봐야죠. 일단 간밤에 표현을 그러니까 타결이라고 해야 됩니까? 봉합이라고 해야 됩니까?
봉합이 되는 듯 보이지만 사실상 봉합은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왜 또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어쨌든 그 의원총회도 늦게까지 했고 또 쌍권 지도부하고 이제 김문수 후보 간에 뭔가 이제 조율도 있었던 거는 맞는데 결과적으로 그래서 단일화 날짜를 못 박을 거냐 말 거냐 이 부분이 명확하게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잠정적으로 얘기는 되어 있는 거지만 사실 어쨌든 의결 과정도 남아있고 지금 김문수 후보 측에서 마뜩치 않다라는 분위기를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근데 전당대회 공고를 했잖아요.
분위기가 풍풍 나오는 게.
음.
그러다 보면은 지금 어젯밤에 어쨌든 뭐 당장 요거는 어떻게 잠깐 요 위기는 넘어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한덕수 후보 언제 만날 건데 둘이서 뭔가 이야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 그림을 사실 많은 이제 그 의원들이 압박을 하면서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김문수 후보 오늘도 지역 일정 있지 않습니까? 당장 너 요 안 만날 거야라는 것들을 어제부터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오히려 좀 급한 건 한덕수 후보 쪽으로 보이는데 지금 김문수 후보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물론 캠프도 당 지도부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황이고요. 저는 이거는 봉합이라고 하기 단정짓긴 조금 애매하다. 그냥 일단 뭐 웃으면서 예전에 그 엘지 트윈스의 조인성 포수와 심수창 투수가 이제 같이 이렇게 껴안으면서 약간 웃으면서 사진 찍은 거 있지 않습니까? 딱 그 정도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운드에서 싸운 뒤에 아, 어 갑자기 그, 프로야구 하니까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데.
네, 그렇죠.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다. <laughs> 아, 아, 네, 축하드립니다.
요즘 하, 한화의 기세가 아, 뭐 지금 공동 공동 일 위 아세요?
네. 아, 아, 저는 공놀이 안 본지 좀 돼가지고 그깟 공놀이. 네, 저는 안 봅니다 요새.
아, 뭐, 아, 요즘 한화 보면 아, 뭐 그냥 뭐 선발진이 그냥 어유.
끝까지 가지자 봅시다. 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아무튼 근데 이제 그 김문수 후보가 얘기했던 선결 조건 세 가지 수용한다고 했고 선대위도 구성을 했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예, 근데 결국은 오월 십일일까지가 관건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오월 십일일까지가 단일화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각자 이제 후보가 어, 선거 레이스를 뛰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한덕수 후보한테 이제 일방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거든요.
음.
특히 당의 뒷배가 없는 한덕수 후보로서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 치, 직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겠죠.
이러한 시간표를 김문수 후보 쪽에서 모를 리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한테 후보로서의 어떤 승리의 기쁨을 누릴, 그리고 우리 후보로서 여러 가지 당무 우선권을 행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간들을 전혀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일견 맞으면서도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시간을 끈다라고 하는 의심을 지금 국민의힘 주류한테 사고 있는 것이거든요.
속칭이자 이거 뭐 유튜브 연장 방송이니까 뭐 심의에서 조금 자유롭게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속칭 튕긴다, 이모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김문수 후보 측은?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른 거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하여간 그래서 김문수 후보 측의 그러니까 속마음은 뭐예요? 그러니까 단일화는 그럼 하여간 중간에서 튕기든 뭐하든지 간에 최종적으로 응하겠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네, 그러니까 네.
시간은 나의 편인 거죠. 예.
단일화 자체는 해야 됩니다. 할 겁니다. 근데 할 건데 단일화의 주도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
음. 네.
그게 뭐냐면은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계속 버틴다고 했을 때 방금 김은지 기자께서 잘 얘기해 주신 것처럼 버텨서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덕수 후보는 완주라는 옵션을 이행할 그 능력과 이제 실력이 없고 지금 여건도 안 되는 상황인 건데 김문수 후보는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완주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완주하면 그만인 거잖아요. 후보 등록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버티게 되면 한덕수 후보 쪽에서 먼저 무릎 꿇고 들어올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말은 김문수 후보 측에서 생각한 단일화라 함은 한덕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를 서포트해주는 단일화를 생각하고 있는 거지 그 반대 상황은 고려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당장 칠 일까지 뭐 하면 좋은 건데 십일 일까지 하면 좋은 건데 안 돼도 뭐 이십오 일까지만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죠.
이십오 일?
네.
심지어 이십오 일도 이제 소위 말하는 정무와 전략을 쓰는 사람들끼리의 이야기에 불과한 것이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가 며칠 전에 이루어졌는지를 기억해 보신다면 그것도 사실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아직 시간이 많다 이렇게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음.
시간이 뒤로 가면 갈수록 결국 협상이라고 하는 것은 몸이 다른 쪽에서 더 지고 들어가는 것이 않습니까?
음.
지금 한덕수 후보 입장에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더욱더 지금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여러 가지 명분과 그리고 실리적인 상황, 심지어는 오늘 또 여러 가지 여론조사들이 많이 나왔던데요.
음.
지금 보면 아직은 이제 김문수 후보가 좀 상대적으로 좀 처져 있는 모양새거든요.
음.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그 김문수 입장에서는 굳이라는 상황이 지금 드는 것이죠.
그러면 십일 일을 넘길 수도 있겠네요.
전 넘길 가능성이 꽤 높다고 봅니다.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투표용지 인쇄 전까지만 하면 된다?
인쇄 이후에도 단일화 협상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그런 서로의 당, 뭐라고 할까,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이상 단일화라고 하는, 단일화라고 하는 게임이 사실 그렇게 쉽게 성사되는 것들은 꼭 아니거든요.
오. 그러면 십일 일 넘겨서 막아다가 그럼 한덕수 후보가 아휴, 그냥 저 접을래 혹시 이럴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그렇게 접을 수도 있죠. 예전에 반기문 전 총리 <laughs> 그렇게 돼도 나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럼 오히려 이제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음.
왜냐면은 그 지금 한덕수 후보 쪽에 몰려있는 이 파이라고 하는 지지층이라고 하는 게 뭔가 새롭게 중도층을 확장해갖고 만든 지지층이라기보다는 제삼지대 깃발 꽂은 게 아니라 원래 보수 진영 파이가 가지고 있던 거가 일부 분할해서 나간 거기 때문에 한덕수 후보가 중간에 드랍을 한다.
음. 음. 음.
그럼 한덕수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재명 후보 쪽으로 갈 가능성은 없잖아요. 별로 낮다 보니까 그럼 김문수 후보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이제 김 후보 측은 하고 있으니 더 이제 배짱 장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요.
네, 단일화가 사실 쉽게 일어났던 적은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이 맞죠? 그 문재인 안철수 단일화 때도
아, 그때도 아유, 진통이 컸죠.
예, 사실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시간을 가다가 어떤 방식으로 할지에 대한 룰 협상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거든요. 결국 그게 잘 이뤄지지 않았었고 마지막에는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는 모양새로 끝나긴 했지만 그 이후에 갈등 상황이 크다 보니까 대선 당일날 투표 이제 하고 바로 나가버리는 모양새까지 있었습니다.
음.
이제 거기에 대한 서로의 원망과 원한, 그러니까 누구 때문에 졌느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했었던 기억들이 있고요.
네. 예.
지난, 어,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만 하더라도 직전에 이루어져가지고는 투표용지에 각자 이름이 쓰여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한덕수 쪽으로 가 있는 뭐 이제 그 관료 출신 말고 국민의힘에 있다가 지금 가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 지금 정확하게 말하면 캠프에 가 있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캠프에 소속되면 약간 해당 행위가 될 수 있기
해당, 예.
그렇죠.
때문에. 예. 다만 이제 한덕수 후보가 뭔가 이제 행사를 한다고 하면은 그쪽으로 이제 가가지고 같이 지원 사격하려고 하는 의원들은 꽤 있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이제 한덕수 후보가 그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했을 때도 십여 명의 국민의 의원들이 와 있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이었는데 지금 당장 또 의원총회에서 발언하는 의원들, 어, 의원들 단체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또 이렇게 항의하는 의원들, 이런 의원들을 보게 되면은 상당한 세력들이 지금 당 안에 뽑힌 후보가 아니라 당 밖에 있는 후보를 지원하는 모양새다.
음.
그리고 이건 국민의힘의 오래된 전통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러면 두 분의 진단을 종합하면 지금 한덕수, 김문수, 김문수, 한덕수 간의 물밑 교섭이나 이런 것들은 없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물론 물밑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 눈에 띄지 않을 수는 있을 텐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고 유기적으로 뭔가 되고 있는 것은 보기 어려운 상황인 건데, 그러니까 원래 당의 공식 후보가 되고 나면 당 메시지로 모든 것이 나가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것이 공당에서 후보로 선출한다, 선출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어제만 하더라도 김문수 후보가 이미 후보로 당선된 지가 꽤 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
뭐 꽤까지는 아니더라도 며칠이 지난 상황인데 본인의 메시지를 계속 본인 개인 단톡방에다 계속 올리고 있어요.
음.
예비 후보 시절부터 경선 뛰었던 거기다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당과 유기적으로 지금 김문수라고 하는 후보가 결합해 있지 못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게 좀 단면으로 보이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캠프 공지 따로, 당 공지 따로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원래대로라면 대선 후보가 선출이 됐기 때문에 자연히 당무 우선권을 갖고 있는 후보 중심으로 이제 재편이 되면서 메시지 스피커가 이제 단일화가 좀 돼야 돼요.
음.
통일이 되면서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 서로 지금 사실 선대위 구성만 놓고 보더라도 몇 번의 수정 공지가 <laughs> 올라왔는지 이제 하고 바꾸고 뭐 계속 수정하고 이런 식의 자체가 상당한 혼선을 빚고 있다. 그리고 그런 게 결국에는 양측이 다 지금 다 처음부터 단수를 잘못 낀 게 아닌가.
음.
김문수 후보는 아니 그렇게 경선 때는 자기가 가장 한덕수 후보랑 적극적으로 단일화할 것처럼 내세우면서 그 덕에 지금 이 당선이 된 건데 선출되자마자 약간 바로 톤이 좀 바뀌는 이것들이 보이는 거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당의 후보로 자기들이 뽑아놨으면 이 후보를 중심으로 가는 게 맞는데 바로 흔들면서 어 지금 뭐 말 바뀐 거 아니냐 막 의원총회까지 열고 성토장 열고 이거 되게 우스운 거죠. 물론 이제 합친다고 뭐 이길 가능성도 별로 없어 보이긴 한데.
예, 그러니까 가장 결정적 단어가 이제 차명진 전 의원이 지금 김문수 후보를 적극 돕고 있는 사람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음. 어, 뭐 세게 입장 내놨던데?
예, 이제 쿠데타라고 하는 표현까지 썼어요.
음.
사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절대 나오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음.
십이 삼 내란을 겪고 팔 대 영의 결과를 안게 되어 있는 당으로서 그 단어를 꺼낸다고 하는 게 선거공학적으로도 굉장히 좀 문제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음. 근데 뭐 그분의 설화가 한두 번이에요.
예.
어, 그렇죠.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내에 이제 그 자기의 어떤 반대 세력을 공격하기 위한 단어로서 나오는 아주 감정적 단어라고 하는 게 지금의 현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 거죠.